안 했어.
메뉴를 선택하시고 카드를 투입구의 끝까지 넣어주세요.
안 먹어.
이제 말하면 안 돼. 나 이거 안 먹어. 이렇게 줘? 먹을 거야? 콜라 먹을 거지? 근데 너무 신기하다. 안 나올 것 같은데? 죄송한데요. 저기요. 저기요. 이거 자꾸 나와가지고 혹시 따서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자꾸 해서. 뭐부터 뽑을까? 이거?
응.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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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그 두 개야?
이거. 하나는 젤리.
아, 버려.
아, 아니었어.
포차코. 아니네.
아, 별로임.
마멜이네.
어? 포착이다.
포차코.
하나 더 사올게.
귀여워. 아니, 네 개를 왜?
아, 네.
미친놈 아니야?
내가 먼저 볼게. 어떡해. 근데 이렇게 많은 거 다 어디다 처분해.
너도 그거야, 당근.
그게 문제야.
야!
어떻게 하나도 안 나오지?
내가 더 올게. 나 어른이다. 야, 근데 나오면 내가 오버할걸? 예림아, 5개 사면 다 사는 건데.
아? 아, 진짜?
3만 원짜리 캐로피.
근데 이거 우리 다 샀는데 이거. <laughs> 이거
안 주시나요?
이게 필요한 거죠?
그냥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아, 근데 케로피 누가 가져갔나 봐.
예림아, 3개째 안 나와.
너 여기서 까면 어떡해, 같이 까야지.
마음이 급해.
어. 근데 마이멜로디 귀여워.
대박이다. 끝이야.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헉! 진짜?
마지막.
야, 이거 주작 아니야? 장난 아니야, 진짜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 와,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야, 근데 우리 광인 같아. <laughs> 광기.
아니, 짱구 피규어 사러 왔다가.
이리 마 여봐. 터지, 봐봐. 안 재밌나?
아, 진짜 웃겨. 케로피 하나 뽑겠다고.
<laughs> 귀여워. 졸기.
아, 웃겨. 와, 진짜 웃겨.